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오늘 토요일 모임에서 제가 노벨상에 관한 강의를 하고 노벨 문학상 이미 금년에 두 사람, 즉 2018년에 받아야 할 사람 또 2019년 이렇게 두 사람이 노벨 문학상을 받게 됐고, 그 이유는 어떤 일이 있어서 그랬다, 뭐 그런 말씀을 드렸습니다. 그런데 아까 말씀이 나왔어요. 내가 나이가 많은 사람이라고 그러고, 그래 내가 나이가 많지만은 젊었을 때보다 더 공부하고 연구하고 또 유튜브에다가 내 강의를 부지런히 올리고 여러 사람들에게 내가 알고 있는 지식을 알리고 그렇게 하고 있다고 칭찬을 몇 분들이 하시면서 금년에 97세로 노벨 화학상을 받으신 분에 대한 얘기가 있었습니다. 그런데 나는 좀 착각을 했어요. 금년에 97세 된 노벨 화학 분야에서 그 상을 받은 구디너프라고 하는 사람을 물어보셨는데, 나는 작년에 2018년도에 그때는 96세요. 지금 금년엔 97세인데 아서 애슈킨이라고 하는 분이 96세로 작년에 노벨 물리학상을 받았습니다. 근데 사실은 아까 그 사람에 관한 말씀을 드렸습니다. 그래서 오늘 지금 먼저 아서 애슈킨에 대한 말씀을 드리고, 그 다음에 나중에 그 존 구디너프라고 하는 사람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이 두 분 다가 1922년생으로서 금년에 97세입니다. 그런데 노벨상을 수상했습니다. 물론 뭐 혼자 받은 게 아니고 두 사람과 해서 세 명이 함께 받았죠. 우선 작년에 2018년도에 물리학상을 받았던 그 아서 애슈킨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. 그 사람은 젊은 사람 두 학자와 함께 받았어요. 그래서 이제 제라르 무루라고 하는 사람하고 여자 돈나 스트리클랜드라고 하는 두 사람과 함께 빛의 과학자다.
그래서 노벨 그 상을 수여하면서 그 스웨덴의 한림원에서는 이 사람들은 아주 미세한 세계, 그 지금 나노나 그 퀀텀 양자 세계에 있는 아주 작은 물체들, 미생물들, 박테리아 이런 것을 자극하려면은 빛을 가지고 해야 됩니다. 빛, 이게 nanophotonics라고 그러는데 그 빛을 가지고 핀세트 사용하듯이 한다. 빛의 핀세트다. 이런 거를 생각해낸 사람들이다. 그래서 예를 들어서 파티클, 입자 굉장히 작은 파티클 또는 아톰, 원자 아니면 바이러스, 미생물 이런 데다가 자극을 줄 수 있는 겁니다. 원래 이 아터 아슈킨이 그 공부한 분야는 레이저 광선입니다. 그래서 레이저 빔에 대한 건 아주 최고 권위자이죠. 이 아서 아슈킨이라는 사람이 그랬는데 이 사람이 그 소위 빛을 가지고 미생물들 세계, 아주 작은 세계, 나노 스케일의 세계, 그거보다 더 내려가서 양자 물리학의 세계에 있는 미생물들, 살아있는 물체들입니다. Biocell들인데 living biocell들입니다. 미생물들이에요. 또는 효소들 이런 데다가 빛을 가지고 핀세트처럼 자극을 주는 그런 것을 발명을 한 사람이죠. 그래서 그 아주 박테리아나 미생물들과 커뮤니케이션이 가능하다. 그래서 이제 삼성전자에서 20나노 공정으로 반도체를 생산해내는데 그 미생물들의 박테리아의 도움을 받는다. 그러니까 그 미생물들과 서로 커뮤니케이션을 일으키려면은 그 nano photonics다. 그것은 빛을 가지고 핀세트 사용하듯이 사용해서 그 아주 작은 미생물들의 세계에 자극을 주는 것이다. 근데 이 사람이 작년에 그 노벨 물리학상을 이 젊은 사람들 두 사람과 함께 해서 그 받았는데, 그 모든 연구를 주동을 이 아터 애슈킨이라는 사람이 했기 때문에 노벨상의 50%를 그 상금을 가져가고 나머지 두 사람이 25%씩 나눠 가졌습니다.
그게 막 한 10억쯤 돼요. 10억에서 5억을 아서 애슈킨이라는 사람이 받고 뭐 2억 5천씩 나머지 젊은 사람 제라르 무루와 돈나 슈트리클랜드가 그 상금을 받았습니다. 그런데 그 이제 작년에 그 아서 애슈킨이 96세입니다. 금년에는 97세고요. 이 사람을 거론해서 그 사람이 무엇을 연구해서 노벨 물리학상을 받았는가 그렇게 질문하신 줄로 알았습니다. 그래서 빛의 핀세트, 그래가지고 아주 그 미생물의 세계, living cells, 여기에 그 파장을 가지고, 맞은 빛의 파장이죠. 파장을 가지고 자극을 시키는데 반응을 어떻게 하느냐, 무슨 반응을 하느냐, 그 박테리아나 미생물들이 그런 것을 연구했습니다. 파장에 대한 그 빛의 파장에 대해서 반응하는 갖가지 반응을 연구를 했다. 그래서 그 미생물들과 커뮤니케이션을 할 수 있는 그런 계통의 연구를 한 사람입니다. 이것은 아토 애스킨이라는 사람, 금년에 97세입니다. 그런데 작년에 96세 때 노벨 물리학상을 수상했습니다. 굉장히 훌륭한 사람이죠. 오늘 그 96세 노벨 물리학상을 받았다고 하는 아서 애슈킨에 대한 말씀을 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